준영이 옹알이 할 거예요? 아, 엄마랑 얘기해요? 수박아, 수박아, 잘 잤어요? 음, 푹 자고 일어났다, 그치? 이제 밥만 먹을까? 오, 잘 잤어. 어구, 잘 잤어. 오, 아이쿠, 아이쿠. 음, 뭐 보고 있어? 음. 준영아, 준영. 아이고, 웃어. 엄마가 부르니까 예쁘게 웃어요. 아이고, 기분 좋아. 대답도 해요. 오. 아, 아, 그 이뻐. 기분이 좋아요, 우리 준영이? 준영아. 음, 잘 잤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석형이 형아는 지금 아침밥을 먹고 있어요. 이제 곧 유치원 가야 되니까. 나 형아 데려다 주러 가자. 알았지요? <gasps> 형아 왔다. 형아 왔다.
음,
엄마랑 이야기할 거예요? 음, 뭐라 그러는 걸까? 왜 이렇게 심각할까, 표정이? 어, 그랬구나. 뭐가 불편해요?
음, 음, 날씨가 마음에 안 들어 혹시? 응, 오늘은 햇님이 없죠? 반짝반짝 햇님이 없어요. 오늘은 뭉게뭉게 회색 구름만 잔뜩 꼈네. 날씨가 흐리죠? 맞아요. 준영이도 햇님 보고 싶죠? 그쵸? 그래야 형아랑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죠? 음, 오늘은 바람도 쌩쌩 불고 하늘도 어둡고 그래서 놀이터에 못 가고 집에 와야겠어요. 응? 형아랑 집에서 놀까요? 준영이 생각은 어때요? 좋아요? 음. <laughs> 재밌어요? 이런 소리가 재밌게 들려요? 아, 그렇구나. 음, 준영이도 이렇게 소리 내보고 싶어요? 음, 그렇구나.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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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코코코코코코는? 코코코코 입? <laughs> 아이고, 예뻐라. 준영, 이준영, 맘마도 조금만 먹고 뭐 하는 거야? 많이 먹어야지. 에이, 마, 이거 뭐야, 턱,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턱 어쩔 거야? 이거 어떡해, 이거. <laughs> 이거 어떡해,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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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턱살 어떻게 할 거야? 엄마 가져갈까? 엄마. 준영, 이준영, 맘마도 조금만 먹고 뭐 하는 거야? 많이 먹어야지. 에이, 마, 이거 뭐야, 턱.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턱 어쩔 거야? 이거 어떡해, 이거. <laughs> 이거 어떡해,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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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턱살 어떻게 할 거야? 엄마 가져갈까? 엄마.
현우가 있거든. 이제 또 떨어져 떨어진다니까 같이 영광대가 있어야겠다. 영광대가 있어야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